기묘한 공포미스터리 채널입니다. 오늘은 몽골 무당 샤머니즘의 뿌리를 잇는 신비로운 존재. 몽골의 무당은 부, 비라고 불리며 수천 년 동안 자연과 영혼을 잇는 역할을 해왔습니다. 이들은 강한 영적 능력을 가졌다고 믿어지며 특별한 의식을 통해 신과 소통한다고 전해집니다. 첫 번째, 영혼과 대화하는 사람들. 몽골 무당은 트랜스 상태에 빠져 영혼의 메시지를 듣고 사람들의 운명을 점칩니다. 그 과정에서 북을 치며 주문을 외우고 강렬한 몸짓으로 신을 불러냅니다. 두 번째, 무구, 신을 부르는 도구. 무당들은 북 말꼬리 장식, 깃털 장식이 달린 화려한 의상을 착용합니다. 이 도구들은 신과 연결되는 중요한 매개체입니다. 세 번째, 초원의 정령을 섬기다. 몽골 샤머니즘에서는 하늘, 불, 바람, 물을 신성하게 여기며 자연 속 모든 것이 영혼을 가진다고 믿습니다. 오늘날에도 몽골 무당들은 질병을 치료하고 운명을 점치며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과연 그들의 능력은 어디까지일까요?